안녕하세요. 어, 겸손한 일 타 아니고 이 타생입니다. 자, 전 시간에 이어서 어, 구를 좀 더 설명하기로 하겠는데 어, 이 시간에는 어, 세 가지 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형용사구, 두 번째, 부사구, 세 번째, 전치사구. 근데 요 세 가지 구를 설명하는데, 자, 이런 형태로 이루어진 구만 설명합니다. 어떤 형태예요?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 어, 명사나 대명사가 나온 형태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자, in the garden을 보면 단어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세 개죠. 이 속에 주어 동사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죠? 구죠, 구. 근데 in the garden을 해석할 때 어, 첫 번째 정원 안의 혹은 정원 안에 있는, 이렇게 의나 니은으로 해석하면 이게 무슨 구가 될까요? 형용사구죠. 형용사구. 근데 in the garden을 정원 안에서라고 해석할 수 있죠. 정원 안에 혹은 안에서 이렇게 해석이 되면 뭐뭐 다를 넣어서 자연스러우니까 무슨 구가 된다고요? 이게 바로 부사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in the garden이 형용사구가 될 수도 있고 의나 니은으로 해석해서 정원 안에, 안에서 이렇게 해석해서 부사구도 될 수 있는데 이걸 문장에서 파악해 봐야 합니다. 자, 똑같이 in the garden이 나와 있죠. The birds in the garden are singing. The birds are singing in the garden. 자, 여기 있는 in the garden은 무슨 구일까요? 이거 앞에 뭐가 있습니까? 명사가 있죠. birds. 이 명사를 수식하니까 형용사구입니다. 정원 안에 있는 그 새들이 노래하고 있다. 근데 똑같은 in the garden인데 이번에는 이렇게 문장 뒤쪽에 나와 있지. 이때는 해석을 어떻게 합니까? 그 새들은 정원 안에서 노래하고 있다. 그러니까 무슨 구가 되겠어요? 이거는 부사구가 됩니다. 이것은 형용사구. 그러면 이 the birds in the garden 같이 명사 뒤에 와 있다고 해서 이거를 무조건 형용사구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해석을 해봐야 정확해집니다. Do you read the book on the table, on the desk? 여기서 보면 요 book이 명사인데 on the desk 단어가 하나, 둘, 셋. 이 속에 주어 동사 없으니까 구는 구죠. 자, 이걸 수식합니까? 당신은 책상 위에 있는 그 책을 읽어, 읽고 있습니까? 말 되죠? 그러니까 무슨 구예요? 형용사구죠. 자, 이거를 당신은 책상 위에서 그 책을 읽고 있습니까? 물론 특수한 상황에서 그럴 수도 있지만 보통은 어색하기 때문에 이거 형용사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The girl was reading a book in her room. 자, 분명히 명사가 앞에 있는데 요 in her room이 이걸 수식합니까? 만약 수식한다면 형용사구가 되겠죠. 근데 해석해 봅시다. 그 소녀는 그녀 방 안의 책 한 권을 읽고 있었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굉장히 부자연스럽지. 그러니까 이건 형용사구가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 소녀는 그녀 방 안에서 책을 읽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in her room은 앞에 명사 book이 있다고 해서 억지로 갖다가 그녀 방 안의 책 한 권 하면 어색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녀의 방 안에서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그래서 이게 형용사구가 아니고 무슨 구라고요? 이게 부사구가 되는 거예요. 부사구. 그러니까 어, 앞에 명사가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형용사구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다른 문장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She put the letter on the desk. 이거 무슨 구일까요? 그녀는 책상 위의 편지를 놓았다. 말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편지를 책상 위에 놓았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책상 위에 편지를 놓았다. 그럼 무슨 구가 됩니까? 부사구가 되죠. 자, 이번에 똑같이 on the desk. 네, 어떻게 할까요? She wants the rose on the desk. 그녀는 책상 위에 있는 그 장미를 원한다. 자, 명사 장미를 on the desk가 수식해서 자연스러우니까 무슨 구예요? 이게 형용사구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그녀는 책상을, 아니, 장미를 책상 위에서 원한다. 자, 특수한 상황에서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보통은 굉장히 부자연스럽죠. 책상 위에 있는 장미를 원하지 그녀가 책상 위에서 장미를 원한다. 너무 열정이 좋아서 책상 위에 올라가서 장미를 원한다. 그러면 말이 되지만 보통의 문장에서는 어색하기 때문에 역시 부사구는 부자연스럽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Look at the girl under the tree. 어떻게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습니까? 나무 아래에 있는 그 소녀를 보아라. 이 명사 소녀를 나무 아래에 있는 하고 형용사처럼 해석하니까 역시 형용사구죠. 자, 부사구처럼 해볼까요? 나무 아래에서 소녀를 보아라. 다리 아래가 아니라. 그런 상황이 특수한 경우 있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나무 아래에 있는 그 소녀를 보아라니까 역시 부사구가 어색하고 형용사구가 자연스러운 문장입니다. 자, 이번에는 형용사구, 부사구, 전치사구를 연결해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A cat came out of the window. 여기서 보면 out of는 단어가 두 개 모였죠. 근데 이 속에 주어 동사가 없으니까 뭡니까? 구는 구죠. 무슨 구일까요? 고양이가 창문 밖으로. 자, 이 단어 두 개가 명사인 window를 앞에 와서 도와주고 있죠. 명사, 대명사 앞에 와서 도와주는 말이 뭐였죠? 이게 전치사였죠. 그러니까 이거는 전치사같이 the window를 도와주긴 도와주는데 단어가 두 개니까 뭐라고 그래요? 이거를 전치사구라고 합니다. 전치사. 전치사의 원래 설명하고 똑같죠. 명사, 대명사 앞에 와서 도와주는 말. 그래서 마치 전치사 같은 성격인데 단어가 두 개니까 전치사 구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전부를 해석하면 무슨 뜻이 되죠? 창문 밖으로잖아. 자, 창문 밖으로 out of the window는 무슨 구일까요? 단어가 하나, 둘, 셋, 넷, 주어 동사 없으니까 구는 구인데 무슨 구예요? 창문 밖으로는 이거는 부사구예요. 왜? 뒤에다가 뭐뭐 다를 넣어줘서.
자, 부사처럼 말이 자연스럽죠? 이건 부사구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하면 out of는 the window 명사를 도와주니까 전치사구. 근데 이거를 전체 합친 말, 창문 밖으로는 부사구가 돼요. 자, 똑같은 요령으로 이걸 한번 봅시다. In front of는 뭐뭐 앞에 혹은 앞에서라는 뜻인데, 자, 단어가 하나, 둘, 세 개. 주어 동사 보니까 구는 구죠. 무슨 구예요? 자, the door라는 명사를 도와주니까 무슨 구? 전치사구죠. 이렇게 도와주잖아요. 이렇게. 자, three boys. 그 소년들은 서 있었다. 문 앞에. 명사를 도와주니까 전치사구. 근데 이거를 전부 합치면 문 앞에서라는 뜻이 되죠. 자, 이건 무슨 구입니까? 전부 합친 것은. 아까 창문 밖으로가 뒤에 다를 넣어서 동사의 해석인 다를 넣어서 자연스러우면 부사구이었듯이 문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뭐 다를 넣어서 자연스러우니까 역시 무슨 구? 이것도 부사구입니다. 문 앞에서 서 있었다. 문 앞에서 엎드려 있었다. 다 되죠? 이렇게 오늘은 형용사구, 부사구, 전치사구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